Happy New Year 친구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우리 친구들과 만나게 되어서 반가워요. 저는 미래쌤이에요. 올 한 해도 미래쌤과 즐거운 웰컴 교실로 함께해요. 지난 시간 미션의 정답 먼저 확인해 볼게요. 삭개오의 직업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세리예요. 세리 중에서도 세리장이었죠. 다들 말씀을 잘 읽고 찾아온 것 같아요. 그렇다면 힘찬 목소리로 다 함께 외쳐볼까요? 웰컴 미션 속으로 웰컴! 친구들, 미래쌤과 재미있는 게임 하나 할까요? 일명 거꾸로 말해요 게임이에요. 미래쌤이 글자를 말하고 아하를 외치면 우리 친구들이 글자를 거꾸로 말하는 거예요. 한번 연습 게임 한번 해볼까요? 꿈미, 아하, 미, 꿈! 어때요? 쉽죠? 그럼 천천히 해보도록 할게요. 교회, 아하, 회교, 아하, 성경, 아하, 경성, 아하. 친구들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요? 혹시 세 글자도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다고요? 좋아요. 그러면 세 글자도 도전해 보도록 해요. 미래쌤, 아하, 쌤레미, 아하, 사랑해, 아하, 해랑사, 아하, 축복해, 아하, 회복축, 아하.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하는데요? 오늘 미래쌤과 단어들을 거꾸로 말해보았는데 재밌었나요? 이것은 게임이니까 괜찮은데 혹시 하나님의 말씀에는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이번 주 말씀을 들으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해요. 그럼 우리는 이번 주 미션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를 버리고 무엇을 섬겼나요? 말씀 속에서 정답을 잘 찾아오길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